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아침부터 클로봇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3거래일만 딱 참으세요. 이제 폭등은 또 옵니다. 차트가 명확하게 나타났어. 이에 따라 현대차 정의선 회장의 엄청난 이 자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큰 그림이 나타났습니다. 이걸 아셔야겠지요. 그래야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요. 그러니 클로봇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음주 때 음봉 줄 때 thank you하고 쓸어 담으세요. 지금도 쌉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제자 시장에서 자, 코스닥 주가지수와 코스피 주가지수가 요렇게 이런 조정이 나오면서 상승하는 종목은 500여 개, 하락하는 종목이 2000여 개의 종목이 나타났습니다. 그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이런 매도세로 잠깐 눈을 돌리는 사이 마찬가지로 로봇주들 어땠습니까? 의제자로서 강하게 조정을 땅땅 받았고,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 클로봇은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 어때요? 자, 주가가 강한 장대 양봉인 전고점 뚫고 나서 자리를 지켜주면서 음봉이 나와도 역시나 5일선 단기 이평선 위에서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분봉상 차트를 보시더라도 강하게 올랐고 크게 안 빠지면서 명확하게 이 자리를 지켜줬지요. 그 외에 로봇주들 어제 어땠습니까? DIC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강하게 음봉이 딱 출하가 되었고, 이에 따라서 다른 종목군들, 대표적인 종목군들을 보시더라도 어땠어요? 여기 원익홀딩스, 로보티즈도 요렇게 조정을 받았지요. 휴림로봇도 마찬가지. 이런 가운데 어제자로서 현대무벡스는 또다시 전고점을 딱 뚫고 올라가는 이런 시가 대비 고가 18%까지 올라가는 이런 저점을 높여주는 이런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얘도 강하지요. 현대차의 물류 로봇 관련 종목 아닙니까? 이런 가운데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잘 보세요. 어제 그제자로서 자, 로봇 대장주 주가 전망 이에 따라 쓸어 담아라. 이에 따라서 말씀드린 이틀 전에 올려드린 4300회 현대무벡스 영상을 딱 올려드렸는데 잠깐만 복귀하시면은 현대무벡스 11,650원입니다. 이렇게 올라가잖아. 이렇게 현대무벡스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바로 이제 요번 주에 또다시 장대 양봉이 딱 꽂히면서 전고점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면 어떻게 된다? 또다시 강한 추세로 올라간다. 땅땅이야. 이런 거 한번 보세요. 어떠한 종목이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 추세가 살아났잖아. 마찬가지로 수급이 좋습니다. 모멘텀 확실하잖아. 로봇의 물류 로봇의 대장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 칠봉이가 딱 그림을 그려드렸지요. 11,650원에 이렇게 장대 양봉에 이 전고점을 뚫는 시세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날짜가 월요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버렸어? 자, 화요일 어제자로서 역시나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왔어. 이런 거 계속 가요. 또다시 장대 양봉이 땅땅 꽂히는 이런 시세가 와요. 걱정하지 말고 이런 거 쓸어 담으셔도 됩니다. 이제 막 전고점 뚫었잖아. 추세가 얼마나 강합니까? 이런 가운데 마찬가지로 자, 클로봇이라는 이 완벽하게 추세를 나타내고 자리를 지켜주고 또다시 올라가면서 가파르게 5일선 위에서 주가놀이를 하고 있는 클로봇, 지금 추세가 주봉상 추세를 보시더라도 전고점을 이제 막 뚫었습니다. 이제 막 5일선 타고 장대양봉이 도출이 되었어. 월봉상 차트를 보시면 5일선 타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이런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자, 이 자리가 명확하게 어떻게 될 것이냐. 이렇게 주가라는 것이 전고점을 딱 뚫는 시세부터 이런 5일선을 타고 강한 추세로 올라갑니다. 그러다가도 요렇게 조정을 받아요. 결국에는 이런 음봉이 딱 나타나더라도 5일선까지 딱 지지를 보여주고 어떻게 됩니까? 마찬가지로 이것을 또 뚫어버리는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나지요. 그러니 결국에 이럴 때 뭐다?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또다시 신고가를 가고 있는 SPG 감속기 대장이지요. 이런 종목군도 요렇게 전고점을 딱 뚫는 시점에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여기 보시면 전고를 딱 그리면서 상승 화살표까지 딱 그려드리면서 자, 11월 27일 날 칠봉이의 시그니처 SPG 현재가 5만원 땅땅 이제부터 시작이다. 어떠한 종목이 SPG가 폭등으로 올라가는 그때가 딱 명확하게 언제입니까? 자, 이렇게 전고점 뚫고 올라가고 전고점 뚫고 딱 올라갈 때 음봉 주고 나서 양봉이 딱 의미 있는 상승이 나타날 때 이럴 때 추천드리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추세를 완벽하게 드시는 거지. 이렇게 똑같이 갈 종목이 어떠한 종목이다? 마찬가지로 클로봇이다. 지금의 이런 자리를 절대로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시고 추세를 쭉쭉 따라가실 줄 아셔야지요. 이런 클로봇을 칠봉이가 명확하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여기 잠깐만 영상을 보시면 자, 여기 6일 전에 조회수 5,000회가 나왔지요. 좋아요 600개가 뭡니까? 제발 좀 많이 눌러주세요. 영상을 잠깐만 복귀하시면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45,850원일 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렇게 장대 한봉 땅땅 이렇게 말아 올리는 상승이 나타날 것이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때 말씀을 딱 드리면서도 장대 한봉과 장대 한봉이 나타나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의미 있는 상승이 오늘도 도출이 되면서 시가 대비 10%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신고가 아닙니까? 이런 거 앞으로 어떻게 된다? 계속 가요. 높다라고 생각하셨어도 결국에 갈 종목은 간다 이겁니다. 이런 클로봇도 역시나 전고점에 딱 빼꼼질하고 빼꼼질하고 역시나 이걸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나니까 결국에는 갈 종목은 간다. 이렇게 말씀드린 금액이 51,000원이었습니다. 클로봇이 그랬던 이 타이밍에 딱 칠봉이가 명확하게 영상으로서 안겨드리면서도 어떻게 돼버렸어. 마찬가지로 그림까지 딱 그려드리면서 장대 양봉 나온다. 어떻게 돼버렸어. 요렇게 완벽하게 장대 양봉이 딱 하고 도출이 된 겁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12월 8일 명확하게 칠봉이가 인생을 건 시그니처 종목으로서 클로봇 46,100원에 폭등 예언까지 명확하게 해드리면서 화살표까지 딱 그려드렸잖아. 46,100원에 이랬던 날짜가 12월 8일입니다. 바로 이 전고점을 딱 뚫으러 가는 이 시점에 명확하게 완벽한 맥점에 잡아드리고 어떻게 돼버렸어요. 그냥 양봉과 양봉과 장대 양봉 못 먹어도 최소 30% 이런 시세를 바로바로 드실 수가 있었던 거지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26,700여 명이 넘는 무료 공부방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됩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3초 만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루라도 빨리 들어와 계신 분들 이런 수익 안겨가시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그러니 칠봉이가 클로봇을 마찬가지로 12월 4일에도 드려 45,300원에 딱 드리면서 차트까지 완벽하게 요것이 뚫으러 가는 이 추세를 딱 보여줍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날짜도 명확하게 12월 4일이야. 그러니 이렇게 전고점 딱 뚫으러 갈 때 그 전에 계속 뚫리는 거야. 뚫어도 계속 뚫리는 거야. 그러니 12월 4일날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무료 추천 땅땅 드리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12월 4일 언제입니까? 바로 요날 드려도 요렇게 추세를 따라 올라가면서 전고점 뚫어버리는 이런 시세까지도 안겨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잖아. 그러니 대한민국 1등 주식 맛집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4년여 시간 동안 완벽한 폭등 맥점을 잡아드리면서 우리 무료 공부방 운영해 왔어요. 절대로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이런 거 하는 애들 죄다 사기꾼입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바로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아셨지요? 그럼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12월달 폭등을 또 안겨가셔야겠지요. 자, 클로봇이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은 강하게 상승했다, 이렇게 M자형 나왔다가 딱 이것을 돌파하면서 또다시 추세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이 차트를 잘 기억하세요. 아셨지요? 이 차트를 잘 기억하세요. 이랬던 클로봇 마찬가지로 이 차트를 보시면 올라갔다가 마찬가지 이렇게 M자형 그렸다가 딱 전고점을 빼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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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 높여주고 장대 양봉이 딱 똑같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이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요렇게 음봉이 나와도 결국에는 또다시 저점을 높여주고 또다시 이렇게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될 거야. 그러니 쭉쭉 올라가는 이런 추세를 똑같이 따라갈 것이라고. 에코프로랑 약간 차트가 비슷하지요. 클로봇이 그러니 이럴 때 음봉 줄 때 thank you하고 지금 쓸어 담으세요. 자, 클로봇이 마찬가지로 뭡니까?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앞으로 생태계 확장을 같이 할 것이다. 바로 소프트웨어로. 클로봇은 소프트웨어 독보적인 1인자 아닙니까? 이에 따라 보스턴 하면 클로봇 아니야. 그럼 보스턴 다이내믹스 하면 뭐야? 바로 현대차가 있습니다. 현대차가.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현대차 그룹이 이렇게 정의선 회장이 승부수를 띄우면서 연 3만 대를 찍는 공장을 띄운다. 로봇카드로 마찬가지로 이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습니다. 그러면 현대차 그룹은 로봇 투입을 위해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십니까? 그걸 알려드릴게. 현대차 그룹의 첫 번째 목표는 이에 따른 조립 라인을, 왜냐? 제조업이니까 이 로봇을 100% 전부 다 투입을 해서 자동화를 마찬가지로 하는 것에 대한 이 완벽한 목표치가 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의 자회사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뭐가 있어요? 스팟이라는 사족보행 로봇이 있고 아틀라스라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자, 이 로봇이지요. 여기 제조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이에 따라서 스트레치라는 이 로봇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차의 정의선 회장이 이제 배당금이 자 어느 정도냐? 세후로 1천억 원 수준의 배당금을 받습니다. 배당금을. 그럼 이에 따라 현대차 계열의 배당금이 10%가 지금 증가하고 이에 따라 배당 소득에 따른 분리과세가 시행이 되면서 배당 수입이 30에서 50%로 늘었어요. 그러면 이 돈이 어디로 가느냐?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증자 여력이 커질 전망입니다. 그러니 정의선 회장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 투자를 개인적인 사비로 이렇게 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이에 따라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을 22%를 보유를 유지하면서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증자를 무려 3차례나 증가를 시켰습니다. 완벽하게 지분 투자를 통해서 먹겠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러한 수혜는 어디로 옵니까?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지금 자회사라고 하면 이것을 인수하게 되면 최대 주주로 등극이 되면서 어디가 수혜야? 바로 클로봇이 수혜가 오겠지. 그러니 마찬가지로 클로봇이 이렇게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어떠한 종목군들이 올라갔습니까? 마찬가지로 현대오토에버도 마찬가지로 쭉쭉 올라갔지요. 똑같이 HL만도도 마찬가지로 현대차로서 쭉쭉 올라가는 엄청난 시세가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현대가 붙었다 하면 가잖아. 이런 HL만도 칠봉이가 공부자료까지 올려드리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 동작 제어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추적 및 제어 기능을 보여주고 로봇 플랫폼에 대한 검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자율주행을 위한 라이다 기술과 초음파 센서 등 다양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지요. 그러니 마찬가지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수혜주 뭐야? HL만도 아니야. 액추에이터, 현대오토에버 뭐야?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유통을 전반적으로 AS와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총괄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공부 자료까지 딱 올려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요렇게럼 마찬가지로 12월 1일 날 HL만도 로봇 액추에이터 기술이다. 이에 따라 12월 1일 땅땅 말씀드린 날짜가 바로 이 전고점 뚫고 추세가 살아날 때 요럴 때 드렸잖아. 그러니 완벽하게 이때 드려서 이런 시세까지도 완벽하게 드시잖아요. 그러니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우리 무료 공부방에서 마찬가지로 자, 여기 확실한 이제 증명이 되는 시간이다. 공부 자료까지 올려드려 관련 수혜주로 올려드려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무료 타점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행복한 투자가 되는 거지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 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시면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는 분들 이렇게 행복한 투자가 명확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클로봇 같은 경우에도 칠봉이가 어떻게 해드렸어요? 마찬가지로 현대오토에버, HL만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클로봇이라는 이런 종목군들도 똑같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타점을 명확하게 잡아서 이 시세를 안겨드렸어. 그런데 지금 이런 시세를 안겨드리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계속 추천드리는 거야. 왜냐? 계속 명확하게 갈 종목이니까. 그런 추세를 따라가셔야겠지요. 그런 클로봇이 앞으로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생태계를 확장할 것은 기정사실이고, 이에 따라서 현대차의 수혜주, 이에 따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빅테크의 수혜주, 클로봇은 소프트웨어의 대장으로서 앞으로의 주가가 이제 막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거 앞으로 계속 가요. 보세요. 칠봉이가 명확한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러니 마찬가지로 이런 클로봇이 이 추세가 끝나기 전까지 완벽하게 주봉상 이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무조건 들고 가셔라. 마찬가지로 월봉상 이 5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마찬가지로 쭉쭉 들고 가셔라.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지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 꼭 좀 부탁드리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수혜주 클로봇이 주가가 이렇게 양음양을 보여주면서 놀다가 무조건 빵 하고 튀어 올라가는 이런 순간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그 준비를 미리미리 하는 자가 완벽한 추세와 광기의 폭등을 드시는 거겠지요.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꼭꼭 좀 눌러주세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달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합니다. 칠봉이는 원하는 것은 구독, 좋아요밖에 없어요. 아셨지요? 감사합니다.